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최수용입니다. 아, 오늘도 아, 저희가 준비한 공작관 티비, 그레이트 게임, 그리고 어, 신규 채널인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을 함께 동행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 다시 한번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 동해 대화퇴 어장을 넘어선 일본 근해에서 벌어졌던 사건을 한번 다시 한번 퇴고해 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 아, 그 목선이 납치되어 대한민국 영해로 끌려 들어오고 끌려온 지 하루 만에 아, 북쪽으로 강제 아, 송환되었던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아, 그 사건의 이면에는 호위사령관을 지내왔던 윤정린, 그리고 아, 호위사령부의 정치위원을 지냈던 김성덕, 그리고 거기에서 재정부장을 담당했던 김애숙, 그리고 김애숙 재정부장 밑에서 재정과장으로 있었던 김성애, 아, 이와 같은 주요 핵심 아, 직원들이 전부 다 아, 총살되어서 지금 형장의 이슬로 이미 아, 사라져 버렸습니다. 아, 특히나 호위사령관 윤정린은 아, 이미 아, 김정일 시대 때부터 아, 북의 그 망나니 김씨 가문을 아, 호위하여 왔던 그 아주 충직스럽고 믿음직한 부하였습니다. 아, 역시 김정일 사망 후에도 아, 김정은을 위해서 충성을 해왔던 자였습니다. 아, 그리고 그 호위사령부의 정치위원을 담당했던 김성덕 역시 아, 공산당 사상에 충일했던 아, 공산주의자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와 같이 충성스럽고 공산당 정신에 충일했던 윤정린과 김성덕, 재정부장 김애숙, 그리고 과장 김성애, 이들이 왜 요덕보다도 더 살벌하다고 하는 개천수용소에 수용이 되었다가 모조리 다 총살이 되었을까요? 그 마지막을 찍었던 것이 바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추적해오는 체포조를 피해서 원산항에서 목선을 잡아타고 자유를 향해서 탈출했던 네 명의 호위사령부 젊은 장교들의 이야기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들은 계속해서 포위망이 좁혀오게 되자 이제 개천 수용소에 가져졌던 윤정린 사령관이나 김성덕 정치위원 이들 모두가 처형되고 형장의 이슬로 사라져버림을 감지하고 이들은 살기 위해서, 자유를 위해서 도망을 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 아, 이들의 이와 같은 사고 뒤에는 바로 아, 말레이시아에 파견되었던 동양무역주식회사가 있습니다. 이 동양무역주식회사 사장으로 나갔던 사람이 바로 주성철이었습니다. 아, 이 주성철도 결국에는 아, 평양으로 끌려 들어와서 아, 최후에는 이자도 역시 아, 총살되는 운명에 처해집니다. 자, 그러면 아, 왜 이와 같은 총살이 이루어지게 되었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거기는 미국의 정보기관에서 파견된 공작관들이 이 말레이시아에서 암약해오고 있던 이 동양무역회사, 동양무역회사의 주성철과 접촉한 이후 이 주성철을 포섭하여 김정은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한 소위 스마트 기기를 평양에다가 선물로 밀어넣는 공작 작업을 개시했던 까닭과 깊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이런 그 공작관들은 윤정린과 그리고 김성덕 등에게 수백만 불의 공작금을 인편들을 통해서 전달했는데, 바로 그가 주성철, 바로 말레이시아에 파견 나와 있던 동양무역 주식회사 사장이었습니다. 자, 이것은 호시탐탐 중국에서도 중, 중국 입맛에 맞는 북한 정권을 수립하기 위해서 이 김정은 정권을 날려버리기 위해서 여전히 깊숙한 곳까지 중국 안전부에서는 비밀 라인을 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도 그 윤정린 호위사령관이 제거됨과 동시에 중국과 연계된 지하망들도 제거가 되어버리고, 특히나 이 죽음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에 심각한 김정은이가 결국 중국에서 들어오는 관광객들 사이에 나를 죽일 수 있는 그런 간첩 세력들이 혼재되어서 북한 영내로 오고 있다라는 이런 그 공포, 두려움으로 인해서 더욱더 본인이 살기 위한, 그를 위해서 물부를 가리지 않는 그런 제거 작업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은 배경 하에서 어, 젊은 호위사령부 군관 네 명은 어, 목선을 집어타게 됩니다. 그러나 어, 그 중에 한 명이 뒤따라오던 체포조가 쏜 총격에 의해서 어, 총알을 맞고 어, 부상당한 채로 어, 배를 타고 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어, 이제, 어, 그 결국 일본의 해양 순시선에 발견되어서, 어, 일본 쪽으로 가고 있다가 결국에는, 어, 대한민국에서 갑자기 어디에선가 나타난, 어, 광개토 대왕함과 그리고 해경의 삼봉함 두 척의, 어, 최신의 선박이 가서, 어, 일본 측으로부터 강제적으로 그 목선을 빼앗고, 어, 탈취해 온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일들이, 어, 벌어지는 과정에서 언론에 보도되기는, 어, 무슨, 어, 일본의 해상 초계기에, 어, 광개토 대왕함에서 레이더를 조사해서, 어, 하마터면, 어, 일촉즉발의, 어, 전쟁이 발생할 수 있었다. 아, 이런 식으로, 어, 본말이 전도된, 어, 언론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아, 실제는 이 목선이 의미하고 있는 바가 얼마나, 아, 깊고 심각했는지를, 아, 우리가 알아야 될 텐데, 아, 이것이, 아, 제대로 세상에 알려지지도 않았고, 아, 이렇게, 아, 대한민국 해군과 일본 자위대, 해상자위대 소속의 해상 초계기가, 아, 하마터면은 전쟁을 일으킬 수도 있었다. 아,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 흐지부지시키고, 아, 그리고 세월이 지나고 나서, 어, 양국 간의 국방장관, 국방상이, 아, 모여서 어디서? 아, 싱가포르에서, 어, 만난 샹그릴라 회의에서 거기서, 아, 뭐 합의를 해서, 어, 다시는 뭐 이와 같은 군사적인 충돌이 발생하지 않기로 약속했다라고 하면서 덮어버리죠. 그러나 이 건은 윤 대통령이 일본 동경을 방문했을 때, 아, 기시다, 아, 이전 총리와 함께 기자회견하는 자리에서, 아, 일본의 한 기자가 묻는 첫 번째 질문에, 아, 등장했던 질문이었습니다. 아, 하지만 이때도, 어, 윤 대통령은 잘 몰랐는지 아니면, 어, 의식적으로 피했는지 몰라도, 어, 그 질문에 대해서는, 어, 전혀 답변을 하지 않고 넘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국민 여러분, 우리는 왜 이런 일을 보고서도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아, 그렇게 넘어갈 수밖에 없을까요?
왜 그럴까요? 자, 이제 아, 대통령이 구속 기소가 되는 이런 정말 아, 역사의 최초의 사건이 아, 최근에 벌어졌었죠. 자, 그리고 거짓과 위선과 부정과 조작, 아, 이런 것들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잠식되어 가고 있고 아, 망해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지금 아, 대한민국에서 아직도 아, 그러한 구체적인 아, 민의가 국민들의 뜻이 아, 전달될 만한 그런 아, 대규모 아, 항거의 아, 시위가 아직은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아, 이월 일일 오늘 아, 벌어졌던 부산 지역에서의 한 아, 시위 현장만 보더라도요, 굉장히 평화스럽고 아, 자연스러운 아, 국민들의 모임이었지만은 아, 그 속에서 어, 뿜어져 나오는 국민들의 함성과 아, 그 열기는 아, 굉장히 굉장히 아, 정말 심각한 상황을 아, 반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 아, 동해의 대화태 어장 한일 공동수역에서 아, 북한 국적의 조그만한 목선 하나 때문에 한일 간의 군사적 긴장이 조성되었다. 이른바 광개토 대왕함과 일본 해상자위대 해상초계기 간의 레이더 조사에 관련한 진실 공방이었는데 과연 이것이 진실이었겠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것은요, 결국 한일 간의 레이더 문제와는 차원이 다른 의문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통상적인 작전 범위 밖에까지 한국 해군 함정이 한일 공동수역인 대화퇴 어장까지 달려가서 북한 목선을 구조했다? 누가 이런 거짓말을 믿겠습니까? 두 번째, 대한민국 해군은 어떤 경로로 표류하고 있던 북한 목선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획득하였을까입니다. 셋째로는 한일 중간 수역에서 해경 또는 일본 측과 공동 수색 작업을 하지 않은 이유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네 번째로, 사진 한 장 공개되지 않은 채 곧바로 북으로 강제로 송환된 북한 선원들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여기에 대한 의문점은 아직도 해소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먼저 북한 목선을 구조했다고 하는 수역, 그 지역도 역시 한일 간의 의견이 다릅니다.
우리 해군은 울릉도 동북방 백칠십 킬로미터 해상에서 초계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구조 조난 신호를 받고 해당 수역으로 달려갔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일본 측은 대화퇴 어장보다 더 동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이시카와현, 어, 노토 반도 쪽 일본의 배타적 경제 수역 이이지에 근접한 위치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해군 일 함대 기함인 광개토 대왕함의 통상적인 작전 수역은 아니라고, 어, 전역한 해군 예비역들은 이구동성으로 말씀들을 하고 있습니다. 대화태 수역은 공해상이기는 합니다마는 한일 공동 수역이기 때문에 해군이나 해경 함정이 접근할 경우에 일본 측에 사전에 연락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아, 물론 구조 신호를 접하게 되면 긴급 군환은 작전 수역과는 관계없이 진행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는 의문점이 생깁니다. 해군 측이 언급한 울릉도 동북방 백칠십 킬로미터 수역은 우리 해군의 작전 인가 구역 가장 끝단에 해당하는 수역입니다. 동해 쪽 엔엘엘의 동쪽 끝단은 공군의 방공식별구역 카디즈와 일치하는 동경 백삼십삼 도선입니다. 이곳에서 해군 일 함대 기함인 최정예 광개토 대왕함이 초계 활동 중에 구조, 말 같지도 않은 구조 신호, 이걸 어떻게 받고 달려갔을까요? 어찌됐든 구조 신호를 받고 달려갔다고 했는데, 자, 그조차 정황을 살펴보면 의문투성입니다. 자, 그러면 누가 어떻게 구조 신호를 보냈느냐 하는 점이죠. 북한 목선에는 대부분 통신시설이라는 이 자체가 없습니다. 통신시설 자체가 없는 목선에서 어떻게 구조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까? 자, 해군에서 근무를 하고 전역한 예비역들은 만약 북한 목선에 통신시설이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공작선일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입을 모아서 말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북의 목선이 일반 어선이라면 조난 신호 자체를 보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해군이 그것을 알고 갔느냐 하는 것이죠.
해답은 북의 김여정이 서울에 있는 문재인과 당시 국가안보실장인 정의용에게 당장에 일본으로 도주하고 있는 그 목선을 잡아들이지 않으면 너희들을 그냥 두지 않겠다고 호통을 치고 야단을 치는 바람에 우리 한국 쪽에서 인지하게 됐고, 그로부터 일사천리로 문재인은 국방부 장관 정경두, 정경두 국방장관은 해군 참모총장, 해군 참모총장은 동해안에 있는 제일 함대사령관, 제일 함대사령관은 광개토 대왕함 함장에게 그야말로 일사천리로 전달을 해서 이 목선을 강제로 나포해 왔다고 하는 점입니다. 자, 그러면 그 목선에는 김정은 암살에 실패한 사람이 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의 주간지 주간현대 수칸겐다에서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에 뜻밖의 보도를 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본 즉슨 대화퇴 어장에서 한국 해경과 한국 해군이 구조했다는 북한 목선의 실체에 대한 놀라운 내용들인데, 일본 주간지는 칼럼니스트 곤도 다이스케와 가와노 가스토시 일본 자위대 통합 막료장과의 인터뷰를 게재했습니다. 핵심 내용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아니 이천십팔 년 김정은이 원산의 갈마지구 시찰을 갔을 때 심한 고역을, 노동을 굉장히 심하게 시킨 거죠. 일반 국민들에게. 이 고역을 견디지 못한 건설 현장의 병사 일부가 암살 미수 사건을 일으켰다는 것이고, 어, 김정은의 예상 동선에 폭약을 설치하고 기다렸는데 갑자기 어, 김정은의 일정이 변동되면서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다. 즉 밀고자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가담자 대부분은 체포되었는데 체포되지 않은 네 명이 목선을 타고 탈출을 감행했다는 것입니다. 자, 과연 아, 일본의 이 고위직에 있는 이 통합 막료장께서 아, 이와 같은 이렇게 순순히 얘기하는 것을 보면은요, 아, 여기에 대해서는 갸우뚱 내지는 아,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배경이 있습니다. 아, 제가 지금 초반에 말씀드린 아, 미국 공작관들과 아, 동양무역회사 아, 말레이시아에 파견되었던 아, 북한 괴뢰의 아, 그 주사장과의 사이에 있었던 아, 그 일로 인해서 아, 지금 윤정린 호위사령부의 사령관과 김성덕 정치원들까지 모조리 처형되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결국 아, 제가 보기에는 제가 입수해서 말씀드린 이 내용이 일본의 통합막료장 이야기보다 보다 정확하다라는 점을 국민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자, 결국 이와 같은 김정은에 대한 암살 시도가 김정은을 격노하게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어, 사이칠 어, 판문점 선언, 어, 요때 문재인이가 어, 김정은에게 유에스비를 전달했을 때죠. 그때 설치되었던 개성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통해서 한국에 연락을 급히 해왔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렇게 연락받은 문재인 정권이 어, 곧바로 해경과 해군을 긴급 출동을 시켰고 필사적인 수색 작업을 시작했다는 것이 어, 일본의 주간지 어, 주간현대 슈칸 겐다이의 주장이 됩니다. 이렇게 대단히 아, 메가톤급의 충격적인 아, 내용이었지만은 아, 국내 언론에서는 이것을 두고 아, 가십거리로만 취급을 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 대한민국 썩은 언론, 쓰레기 언론들이 당면해 있는 아, 심각한 문제입니다. 언론이라는 것이 항상 권력을 갖고 있는 정부 여당을 갖다가 편들고 그들을 지지 성원하는 아, 보도 방송만 한다면 그건 언론이 아니겠죠. 어, 그것은 밥을 빌어먹기 위한 쓰레기, 어, 거지들봐도 못한 아, 그런 정말로 어, 금수만도 못한 자들의 아, 통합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한편 어, 이인제 전 국회의원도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어, 광개토항이 어, 구조했다고 하는 그 북한의 목선의 실체에 대해서 어, 재조사해야 된다고 어, 주장한 바도 있었고요. 어, 그리고 뻔뻔한 우리 어, 그 당시 통일부 장관 조명균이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이일 당시 뭐라고 이, 이자가 거짓말을 했냐면요. 동해에서 발견된 북한 선원 세 명과 시신 일구를 수습해서 어, 북측으로 송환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미 어, 십이월 이십이일 오후에 대화태 어장에서 표류 중에 구조되었다고 얘기를 사실이라고 한다면 이들은 이미 틀림없이 어, 탈진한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어, 시신 한 구는 옆에서 부패하고 있었겠죠. 그런데 어, 하루 만에 어, 십이월 이십이일 판문점을 통해서 어, 강제로 송환했다고 했는데 이 점 역시 결코 납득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결국 아, 시간적으로 우리가 유추해 보더라도 아무런 아, 합동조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아, 그들을 강제로 아, 북으로 보냈다. 아, 이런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조사를 하기 전에 인간적으로 이미 아, 수일 동안 그 바다 위에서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아, 기진맥진, 아, 탈진에 있었던 아, 그런 아, 북쪽의 아, 젊은 군관들에게 최소한의 탈진에서 회복하는 기간도 좀 허락을 하고 아, 그들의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아, 최소한도의 아, 도움을 줬어야 될 텐데 아, 이런 것도 없고 아, 그저 아, 강제 송환하는데, 즉 김여정의 지시사항을 복명복창하는데 아, 그 모든 것이 집중되었다고 하는 것이 과연 어, 주권 국가인 대한민국에서 어, 벌어질 수 있는 일인가? 이것은 어, 분명히 어, 대한민국의 영토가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를 하기 때문에 북쪽 지역에 어, 북괴 공산 집단에 의해서 강제 점령된 상태이지만 그곳에서 태어나고 <coughs> 살아온 사람들 역시 어, 대한민국의 국민들입니다. 그러니까 어, 문재인 정권에서 어, 강제로 북송을 시키면서 <coughs> 이들 말고도 이미 아, 북한 어민 청년들 두 명을 강제로 북송을 했다가 그들이 아, 오십여일간 조사를 받고 나중에 아, 극형에 처단되었다는 얘기가 <coughs> 훗날 듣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coughs> 문재인 정권이 그야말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그런 천인공노할 만행을 서슴없이 자행을 해왔고, 대한민국을 전복하고 대한민국을 반역하여 송두리째 북한의 김정은 아가리에다가 헌납하려고 했던 문재인 도당들의 만행을 규탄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반드시 법정에 세우고 형법 제구십삼 조 여적죄에 의거하여 사형에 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국민 여러분, 이와같이 분단된 상황에서 아, 대한민국에는 지금도 이러한 아, 인권이 말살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 북한 사람들도 사람입니다. 그들의 인권도 중요할 텐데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볼까요? 아, 윤석열 정부가 출범을 했지만 지금도, 지금도 아, 북한 인권을 담당하는 통일부나 통일부 산하의 단체들은요, 그야말로 아, 많은 월급을 받고 호의호식을 하고 있을지 몰라도 실질적으로 어, 추위에 외로움에 떨고 있는 탈북 주민들에 대해서는 그 어떠한 아, 따스함을 전달할지 모르는 아, 그런 상태입니다. 아, 이것이 오늘날 대한민국의 현실이고 대한민국의 아, 정확한 진단이라고 하겠습니다.
단체를 만들고 조직을 만들어 놓고 본인들은 월급을 타먹고 어, 따뜻한 건물 안에서 어, 온갖 편의를 누리고 있지만 정작 국가로부터 어, 도움을 받아야 될 탈북민들은 전혀 그러한 온정을 받지 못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어, 추위와 어려움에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을 대한민국 사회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국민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다 천부 인권을 받아왔고 그리고 인간으로 인간답게 살아야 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 사회는 지금 현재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과연 이 아, 반국가 세력들이 점거한 국회에 저 짐승만도 못한 쓰레기 일당들의 저 만행을 보고서도 국민들의 함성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정상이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떨쳐 일어나십시오. 떨쳐 일어나셔서 모두가 하나의 힘을 모아 저 거짓과 사악한 폐역 도당들, 악마의 무리들, 여의도 국회의사당을 우리는 국민의 손으로 무너뜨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국회의원 삼백 마리, 또 그들을 바치고 있는 삼천 명의 의원, 비서관, 보좌관, 기사들까지 우리는 국민의 혈세를 받아 노략질을 하고 국가를 망하게 만드는 데 혈안이 되어 있는 저 여의도의 무법한 무리들을 여야 구분 없이 모조리 다 제거하고 없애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나라가 잘 되기 위해서는 꼭 윤 대통령이 복귀를 하고 국민투표를 통해서 선거제도 전체를 뜯어 고치면서 반드시 사전투표제를 없애고 임시 공휴일로 지정한 당일 투표만 투표를 할 수 있게끔 하며 종이로만 된 투표지를 통해서 투표하고 그 투표를 저녁 여섯 시 마감과 동시에 각자 투표 현장에서 수개표를 통한 한 장 한 장씩 검표를 통해서 전체 통계를 내는 수개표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나라는 망합니다. 특히나 선관위가 설치하는 에이웹, Association for World Election Bodies라고 하는 이 범죄 집단을 하루속히 없애버려야 되고, 또한 흉측한, 흉포하고 난폭한 선관위 저 조직 자체도 헌법기관이 아닌 일개 감사원 산하의 일개 국정도로 격하시키고, 모든 판사들이 선거관리위원회의 위원장을 담당하는 이 정말 기가 막힌 악법을 반드시 없애버려야 됩니다. 이 모든 것을 동시에 고칠 수 있는 국민투표를 윤 대통령은 실시해야 되고, 이를 통해서 국회를 해산함과 동시에 국회의원들을 새로 뽑는 조기 총선이 필요합니다. 조기 총선을 함에 있어서도 국회의원 보좌관들은 단 세 명만 뽑게 하고 국회의 세비도 절반으로 줄여고 해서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입법부로 환골탈태를 해야 되겠죠. 만약에 이런 것을 하지 못한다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결국 베네수엘라나 아르헨티나처럼 망해버리고 말 것입니다. 때문에 국민 여러분들이 지금 서서히 각성을 하고 계시고 이공삼공뿐만 아니라 십 대, 십 세대들까지도 각성을 해서 지금 광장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거는 국민의 힘으로 저 여의도 국회의사당을 회멸, 타도 없애버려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의 지혜롭고 어, 열정적인 국민들이 모두 일어나서 이 대한민국의 입법부 저 거짓된 조직들을 어, 없애버리는 일에 우리 국민 모두가 어, 동참해야 될 때라고 생각하면서 어, 모든 어, 의식 있는 어, 자유 시민 여러분들께서, 어, 애국 국민들께서 어, 모두들 나오셔서 이 여의도에 있는 입법부를 없애버리는 어, 범국가적인 어, 행동에 모두들 참여하시면 어떨까 조심스럽게 건의를 드려봅니다. 자, 오늘도 저희 공작관 티비 그레이트 게임 신규 채널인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유튜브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